안녕하세요. 수수꽃다리입니다. 아, 또 요렇게 보니까 정말 정말 환상적이네요. 카메라로 보면 환상적인데 하나하나 보면 별로랍니다. 사실은 별로고, 아, 비행기 비행기가 지나갑니다. 자, 오늘은 요 아이 생긴 안 보여드리던 아이를 여기에다가 요렇게 다 갖다 놨어요. 한번 보여드리고 자랑도 하려고. 요 아이가 수순에 온 지 한 삼 년? 삼 년 정도 되었는데 농장에 갔을 때 얘가 꽃이 되게 예쁘게, 예쁘게 피어가 있더라고요. 피어가 있는데, 어, 가격대도 좀 있었어요. 가격대도 좀 있었는데 그래서 작은 아이, 작은 아이를 하나 품어가 왔는데 세상에 세상에 얘가 삼 년째 되는 지금 오늘 봤어요. 지금 오늘 이렇게 꽃이 맺었습니다. 카메라에 잡힐라나 안 잡히나 요렇게 요렇게 꽃이 맺었어요. 얘가 꽃이 노랗게 피더라고요. 노랗게. 여기도 여기도 보면 보이시죠? 보이실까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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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꽃이 맺었습니다. 어머, 너무 신기해요. 너무 신기해서 또 요렇게 얘가 밑에서 쭉 보면 굉장히 길어요. 이름이 죽엽석곡이다 보니까 요렇게 요렇게 쭉 올라갑니다. 올라가요. 아, 세상에. 야, 한번 보세요. 옆으로 쫙 퍼져가지고. 아이고야, 바람이 부니까 바람에 한들거리는 모습도 너무 예쁘고 꽃이 적게 맺은 거 아니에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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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맺었고, 어, 여기 저기서 지금 꽃대가, 어, 여기도 여기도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가 여기가 제일 많이 맺은 것 같아요. 요 뒤쪽에도 어머나 세상에, 여기도 맺었어요. 여기도. 자, 수수 혼자서 이렇게 보면서 감동을 하고 있습니다. 와, 진짜 신기하다. 죽엽석곡이 이렇게, 아, 수순에 와가지고 꽃을 맺어주기도 하네요. 바람도 살랑살랑 불고, 얘는, 어, 작년에는 사실 물을 다 그렇게 좀 조심해서 키웠는데 올해는 오는 비를 다 맞췄어요. 요즘 비가 굉장히 자주 오는 비를 다 맞추고 어저께 오는 비도 어저께 그저께 그저께 오는 비도 다 맞았는데 세상에 이게 빗물이 좋은 건지 또 칼슘제도 한번 주기는 했어요. 했는데 그 영향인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요렇게 꽃이 예쁘게 맺어서 나오는 요 모습이 <laughs> 너무 예뻐서 또 요렇게 카메라에 담아서 한번 자랑질을 해봅니다.
자, 옥상에 요런 모습도 한번 보여드리고, 지금 여기 보이는 요 아이, 요 아이가 지금 처음에 봤을 때의 그 꽃몽오리, 처음에 봤을 때 하고 지금하고 오늘이 십 일째네요. 십 일째, 십 일째인데 이제는 꽃몽오리가 곧, 곧 터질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 안 보이나 잘? 이렇게 해서 굉장히 많이 커졌죠. 꽃몽오리가 정말 많이 커졌답니다. 굉장히 신기해요. 수순에 와가지고 이렇게, 그것도 옥상 노지에서 노지에서 이렇게 잘 자라주는 요 모습이 너무 기특하고 예쁘기도 하지만 이제 곧 꽃몽오리를 터트릴 요 모습을 또 함께 또 담아 봅니다. 지금 오월 십일부터 시작해 가지고 팔 일째, 그리고 오늘은 또 요렇게 십 일째 되는 요 모습을 지금 영상에 한번 담아 봅니다. 꽃몽오리가 <laughs> 꼭 열매 같아요. 무슨 열매가 달린 듯한, 대나무에 열매가 달린 듯한 그런 모습인데, 아, 여기가 지금 햇살이 너무 밝다가 보니까 이게 카메라에 잘 잡히나? 잘 안 잡히나? 아, 요렇게 하니까 잘 보이네. 얘가 노랗게 꽃이 필 것 같아요. 그 농장에서 봤을 때도 노랗게 꽃이 피더라고요. 근데 거기 있는 죽엽석곡은 굉장히 멋졌어요. 이거보다 몇 배로 크고 쭉쭉 뻗어 올라간 그 모습이 너무 예뻐 가지고 진짜 거기에 홀딱 반해 가지고 수수도 요 작은 아이를 <laughs> 데리고 와가지고 지금 삼 년째 요렇게 키우고 있는데 너무 예쁜 모습 보여도, <laughs> 보여줘서 또 기특해서 이렇게 꽃이 피어가는 과정을 지금 계속해서 이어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또 이제는 꽃이 곧 터질 것 같아서 꽃이 터지면 또 함께 올라갈 것 같아요. 계속해서 쭉 따라오시면 요 아이가 꽃이 활짝 핀 모습을 <laughs> 활짝 핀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쭉 따라오세요.
오늘이
<laughs> 십이 일째 되는 날인 것 같네요. 어제 아침에 봤을 때만 해도 몽오리가 요렇게 맺어만 있었는데 어젯밤에 퇴근을 하고 와서 보니까 꽃몽오리가 요렇게 터지기 시작했습니다. 요렇게 아, 위로 요렇게 올라오면 참 보기가 좋으련만 아직까지 목대가 그닥 그렇게 힘이 생기지 않나 봐요. 목대가 어디서 어떻게 생겼냐면 꼭 대나무처럼 요렇게 생기기는 했습니다. 했는데, 어, 꽃이 하나 둘 피어주는 요 모습이 또 너무 예뻐서 <laughs> 요렇게. 자, 오늘 한낮이 되면 아마 저녁에 퇴근을 하고 와서 보면 활짝 피어가 있지 않을까 싶기는 합니다. 자, 활짝 핀 모습도 보시고 싶으면 영상 끊지 마시고 따라오세요. 계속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드디어 이렇게 삼 년 만에 죽엽석곡이 꽃이 피기 시작했습니다. 바람이 제법 많이 불어요. 불고 얘가 꽃몽오리를 맺으면서 요게 커지기 시작하면서 그 무게를 이기지 못해 가지고 이렇게 옆으로 축 처집니다. 축 처져 가지고 한꺼번에 카메라에 넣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애매합니다. 애매하지만 최대한 최대한 예쁘게 잡아 보려고 하는데 예쁜가요?
이 아이 꽃몽오리를 맺기까지의 그 삼 년의 시간은 그렇게 길지 않았는데, 길다라는 생각은 안 했는데, 그 꽃몽오리를 발견을 하고 발견하고 나서 요렇게 꽃이 피어주기까지의 그 시간이 훨씬 길었던 것 같아요. 길었고, 이게 수수도 요 죽엽석곡이 어, 첫 경험이라 뭐 요 아이가 요 꽃이 얼마나 긴 시간 동안 요렇게 예쁜 모습을 보여줄지는 모르겠어요. 더 지켜봐야 알 수 있겠지만 아마 뭐 선인장 요런 애들하고는 다르게 꽃이 조금 긴 시간을 긴 시간을 가져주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기는 하는데, 수수도 이제 경험을 해봐야 되겠죠. 경험을 해보면 얘가 얼마나 오랫동안 꽃이 피어가 있을지 수수가 그 날짜를 한번 지켜볼게요. 지켜보고 또 꽃이 요렇게까지 기간이 가더라 하는 그런 영상도 함께 첨부해서 올려드릴 거고, 요 아이 사실 삼 년 만에 꼬여, 꽃을 피워주기까지의 그 과정을 뭐 사, 가정이라고는 할 게 없죠. 오월 십일 날 꽃몽오리를 발견하고 오늘 꽃이 피기까지 <laughs> 그 가, 과정을 중간중간에 조금씩 영상을 찍어서, 어, 다 이어 붙여서 요 시간까지 오지 않았나 싶어요. 자, 오늘도 요렇게 수순에 죽엽석곡이 요렇게 예쁜 짓을 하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하고 함께 공유하고 싶고, 삼 년 만에 요렇게 꽃이 피어줬다는 소식, 그리고 앞으로 요 꽃 맺음이 꽃이 피어가 있는 시간이 얼마나 갈지 수수도 경험을 해서 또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요 아이 보시면서 좋은 하루 되시고, 또 요렇게 예쁜 꽃도 봤으니까 <laughs> 아마 좋은 일들만 있으실 거예요. 감사합니다. 자, 조금 더 감상도 하시고. 아, 한꺼번에 다 피면 모든 게 다 요, 요 몽어리가 다 벌어지면 정말 예쁠 것 같은데, 그렇게 되려면 또 시간이 조금 더 지나야. 자, 다음 영상에 또 활짝 피면 한 번 더 올리도록 하고. 예뻐, 예뻐.